잠깐만 잠깐만 오른쪽 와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화물 좀 끌, 끌어와 봐봐.
어, 뭐야 이거.
둠피 사운드 뭐야? 둠피 사운드 뭐야?
뒤에 뒤에 그거 있거든. 하나 떨어뜨렸다.
나, 나 뛴다, 옥상으로.
어, 오케이.
아, 나 죽음.
누구 포커싱 할 건지 말해. 야, 나 개피.
나 탱커들, 탱커들.
아, 힐이 안 들어와, 슈발.
자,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나 뒤짐. 나 뒤짐. 실험 필 못 들어감.
음. 나 화물 민다.
바로 뛰자. 저쪽 뒤쪽.
나 뛸게, 나 뛸게, 뒤, 뒤쪽으로.
뛸 수 있나? 하나 짤. 메르시 메르시 볼 수 있나? 메르시 볼 수 있어?
야, 돌아 어디?
오케이.
나 라인 보는 중.
Let's try that again.
빼야 돼, 야, 형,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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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안 되고. 오케이 이거 안 되고. 우리 아나 죽고.
야, 라인, 라인 잡자, 라인 잡자.
<laughs> 야, 야, 라인 뭐야? 라인 개또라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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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Attention où tu mets les pieds.
우리 디바 죽는다. 디바 죽는다. 메인탱 없는데 서브탱부터 조지자. 이거 안 되겠다. 힐 힐 바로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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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갑시다.
나, 나, 나 메시 보는 중. 나 메,
우리 메 아나 우리 위도우 밀린다.
나 메시 보는 중.
야, 왜 거, 화물을 안 밀고, 씨발, 다, 저기 가가지고.
메시 필.
잡자 이거.
아, 씨발, 나 진짜 아다리가 너무 안 맞아. 일로 안 마.
뒤에 아나, 형 뒤에 아나.
안기 뭐지? 우리 우리 디바 뭐하노?
형, 나 뛸게.
어디, 어디, 어디? 같이 뛰어, 기다려.
야 우리 디바 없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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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에 하나, 나 뒤에 하나 보다, 나 뒤에 하나 본다.
디바 메카 없어서. 두비 필!
아, 빼야겠다.
두비 필 제발! 아 제발.
Now, where were we?
우리 힐러 다 죽음. 가고 있다.
Acknowledged.
야, 수라 어디야?
나 둠피 있었어.
이 새끼 뭐야?
나 피가 없어.
석양 이 층. 아 씨발려나.
라인 할까?
우리 하나 존나 막고 있다 우리.
I needed that.
아 라인 하지마. 이거 윈스턴 해야 돼 무조건. 이 층 포지션이 얼마나 많은데.
Keep pushing forward.
같이 뛰어야지 갈 거면. 근데 망치 돌았다.
나 뛸게.
망치 조심. 저쪽에 자리 잡아봐. 아 우리 하나 죽다.
아, 나 진짜 나한테 왜 그러지 얘들 진짜.
라인 다운.
이거 이거 잡자 잡자 잡자. 디바 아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씨.
빨리게.
메르시 잘 자리야 필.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석양 조심 석양 조심.
아, 짜증난다 난 진짜.
포커싱 안 맞아.
아, 씨. 같이 가자 같이 같이. 빼고 빼고.
어이 창.
너무만. 아, 때문에 존나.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오케이 저쪽 힐러 다 없다. 들어가자 바로.
It ain't my time.
바로 둠피스트. 둠피 필 둠피 필.
아, 또 뒤졌어 씨발. 아,
둠피 둠피 잡으러 가자.
화가 난다 이제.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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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빼봐, 빼봐.
아, 왜 이렇게 말리게 하지? 씨.
Just what the doctor ordered.
징에 둠피 둠피 빠지고.
나 이 층 뛰다. 나 이 층 뛴다.
이 층, 나이스. 아니, 씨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개 씨발 좀. 둠피스트 이 층. 우리 하나 잡고.
아, 돈 빡친다 진짜 라인. 씨발.
나 이 층 안 하틴다, 안 하는데? 안 하컷, 안 하컷, 안 하컷.
야, 변신할 수 있으면 변신해야 되니까 좀만 사려와봐.
아.
살아야 된다. 무조건 살아야 돼.
맥크리 컷.
나이스.
나 자리해볼게. 나 자리해볼게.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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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이야. 자리야 봐봐.
어.
저거 저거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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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아, 나 존나 말린다, 저 라인 때문에.
나 앞에 뛸게, 그냥.
저거 잡으러 가자. 저거 잡으러 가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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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화물 밀자. 화물 화물. 세 명부터 세 명부터. 트레만 적팀 이 층 포지션에서 poking할 거 자리 잡고 나머지 좀 화물에 붙어 것 같아. 트레 올라가서 자리 잡아. 오케이 오케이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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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리 얘네 맥클 있으니까 싸움 좀 불리할 것 같아.
다 갔다.
나, 메, 나 메르시 하러 갈게.
바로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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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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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더니 힐러 혼자인데 힐러 바로 물자.
메르시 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야, 자자필, 자자필, 자자필.
아 나 이 씨발
Thirty seconds.
우리 트레 개피야.
나갔다.
이거 방어 붙였다.
메르시 본. 라인 컷.
유지만 유지만 뒤에 두피 뒤에 두피.
아, 좀, 씨, 족같네.
나 자리야 보는 중.
It'll take more than that.
윈스턴 힐 되나?
우리 힐러 없다. 지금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빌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면 꽤 민 것 같아.
아.
Zero. Switching sides. Prepare your defenses. Select your hero.
야, 주, 야 줄여라. 팀보 듣고 있냐?
오케이.
Justice ain't gonna dispense itself.
나, 라, 나 라인 하고 싶어, 줄려라. 나 라인 해도 되냐?
Look after yourselves out there. I'll get us home safe.
나 윈스턴 할게.
Attackers incoming in thirty seconds.
Hey.
슈 벽 타는 거 패치됐네.
One. Attackers incoming.
이거 분피 계속 뒤에 돌아서 죽인다.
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아, 디바 뻥.
우리 힐러 없다. 우리 힐러, 야, 우리 힐러
Ain't my
힐 주고 있다, 힐 주고 있다.
없어.
time.
우리 아나가 없어, 아나가.
아, 나 진짜 좆빡친다. 아,
힐 줄게.
나 뒤로 뺄게.
이거 위도 꺼내야 할 것 같은데. 위도나.
이러.
아, 이거 우리 맥크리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겐지가, 아, 오케이. 위도가 더 나오.
윈스턴 뭐, 아.
아, 진짜 바로 물렸어. 그냥 이거 밀, 밀릴 것 같은데.
물릴 것 같으면 아니면 트랙 꺼내셈. 이거 맥크리 혼자서 파르시 상대하고 님은 그냥 같이 탱이나
Well, now.
뒤로 빼셈, 뒤로 빼셈 브리기테. 힐 주고 있음, 힐 주고 있음. 맞기만.
아, 옥상, 옥상랑 멸시.
이피 온이거든. 한타 다 같이 걸어야 돼. 어, 지금, 지금 걸자, 바로. 우리 없잖아, 계속. 화물, 화물, 화물 위주로. 바로, 바로, 바로 화물, 화물. 화물 바로 가.
나 화물 간다, 디마.
누가?
후면 해줘.
이거 알아서 피해. 아, 키모티!
디바
아 이게 왜 맞아 씨발려나.
아, 난 또,
나 뺄게, 나 뺄게, 뺄게, 나 뺄게.
이게 빼봐 빼봐 빼봐. Regroup 하자. Regroup 하고 한 번에 한타 다시 걸자. 나 비트 키고 들어갈게.
It ain't my dead eyes ready.
어차피 얘네 없으니까. Regroup regroup regroup.
나 둠피랑 일 대일 중.
그 새끼 존나 패봐.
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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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바로 화물. 아나부터 아나부터 원숭이 쪽 아나. 브리게테가 이게 디바 디바 디바. 내가 루시오 앞에 디바. 뻥뻥뻥.
Let's start over at the beginning.
야, 둠피 오른쪽, 둠피 오른쪽 돈다.
Got it.
준비 오른쪽 도는 거 확인. 다 같이 봐야 돼. 계속 빨려 들어가지 마세요. 적진님 거기 빨려 들어가지 마봐.
어, 나 씨발 수면.
힘만 줄게.
야, 디바, 나 쫓긴다 또.
위로 위로 위로. 우리 우리 맥크리 케어 좀. 맥크리 케어 좀. 나이스. 원숭이 원숭이 볼 수 있나?
어, 원숭이 보는 중.
어디 아파라.
화물 볼게.
파라필.
Back in the saddle again.
원숭이 빼야 돼. 빠질 수 있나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이고. 우리 빠져봐. 다 빠져봐봐. 우리 화물에서 싸우자. 원숭이 데리고 올게. 화물 화물로 화물로 화물로.
야, 디바 빼, 뺄 수 있어?
Regroup 해야 돼 지금. 원숭이 오면 일단 자리 잡아보세요 밑에.
나 왔어, 나 왔어.
이거 바로 나이스. 원숭이부터 볼 수 있나?
어, 보는 중.
원숭이가 원주.
야, 나 앞에 뛸게, 앞에 뛸게. 맥크리, 맥크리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 또 씨발, 나 준비 존나 싫어, 진짜. 아, 개, 메르시 개피다, 메르시 개피.
뺄게.
나 누구 데, 데리고 와야 되나?
아, 저는 어차피 트레라서 다.
요새 근데 너무 잘 죽음 요새. 근데 진짜로
아니, 둔피 때문에 저
금피가 차징 다 안 해도 트레는
한 대 쳐맞았는데.
야, 디바 오른쪽 이 층, 야, 오른쪽 이 층 있다.
원톱이라.
야, 야,
층 옥상에 그거 있다.
야, 오른쪽 이 층, 오, 디바 오른쪽 이 층. 아나커, 아나커. 나 죽을, 나 죽을 것 같아, 이거.
우리 우리 화물에서 싸우고 있거든?
나, 나 뒤에, 뒤에 윈스턴 힐 가능? 뒤에?
인선 힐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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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힐하고 있어. 나 거기 없어.
나 방벽 하나만 넣고 올게.
길목이 없어. 우리 디바 넘어갔다. 디바 못 빠지나? 아이고. 디바 데리고 와야겠다. 디바 올 때까지 무리해서 혼자 싸울 필요 없어.
어. 나 옥상에 있을게.
오케이. 근데 라인 꺼냈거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브리기테 죽겠다.
얘 솔저,
잠깐 내가 감 내가 감. 우리 브리기테 오빠. 나이스.
솔저 보는 중, 솔저 보는 중.
솔저 다운.
맥크리 보자. 맥크리 본다, 맥크리 보자.
바로 바로 덮치자. 맥크리 짤. 바로 브리기테.
Never much liked you.
우리 뒤로 빠지는 게 좋지 않을까? 다시.
Objective or it's all over.
디바니 바로 뒤로 빠지셈. 힐 드림 바로.
온다 싶으면 나 바로 뒤로 간다냐? 야, 오른쪽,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좀 많아.
이제 솔저 있고.
나 오른쪽 밑,
솔저 브리기테 보이고. 다 있다.
오른쪽 밑에, 나 오른쪽 밑에 가, 나 간다.
오른쪽 밑으로 다 왔고.
나 솔저 보는 중.
이거 트레 잘만 하면 부착각 보임.
석양, 석양, 석양.
됐다!
아나, 아나. 아나 개피. 아나 컷.
에티변이요. 씨발. 처음에 메달 없다가.
Meteor strike!